계명대학교 홍보대사 아리미,
계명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푸르미,
계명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이끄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계명대학교 홍보대사 아리미 30기 의용공학과 20학번 김여린,
31기 영어영문학과 21학번 강민영입니다.
저희가 지금 홍마롱 콘텐츠를 촬영하러 왔는데 민영이 혹시 기분이 혹시 어떤가요?
뭔가 제가 아림이 임명된 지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신입생을 모집하는 마음으로 이런 컨텐츠를 촬영하러 왔다는 게 새삼 낯설고 그러네요. 언니는 어때요?
저도 벌써 2년 전에 아림이가 되었는데 벌써 막기수가 돼서 막내 기수를 받는다는 생각을 하니까는 세월이 무섭다고 뭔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번 연도부터 새롭게 바뀐 지원 방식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병역사항과 키, 체중 기입란이 없어졌고 영상 대신 자기소개서 항목이 추가되었습니다.
우리가 지원했던 지원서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제 거부터 읽어볼까요? 취미를 적은 부분에서 그때 저희가 딱 코로나가 터졌어서 집에서 할 게 없어서 홈카페를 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림이 취미인데 홈카페랑 홈카페 하는 거 브이로그 이런 거 찍었었고, 그리고 동아리 활동에는 그냥 했던 걸 다 적었어요.
홈카페?
그냥 완전 아림이랑 상관없다고 생각했던 부분까지 그냥 소프트웨어, 수학 탐구, RCY 이런 거 다 적고 막 그랬어.
언니도 면허증 <laughs> 올려놨네요, 저도.
아니 근데 이게 <laughs> 면허증을 왜 넣었냐면요. 솔직히 고3 끝나고는 자격증이 없죠? 있을 수도 있는데 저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라도 넣어야겠다 싶어서 면허 딴 거 바로 넣고, 그리고 뭔가 열심히 할 수 있고 체력 좋다 이거를 보여주고 싶어서 태권도 3단증도 넣고 했었어요.
근데 되게 메리트 있는 것 같네.
아 진짜? 아, 진짜?
<laughs> 체력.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민영이 거 한번 읽어볼까요?
좋아요.
근데 사진 예쁘다.
그래요?
승무원 동아리 했었어요?
네, 저는 약간 아림이랑 연결 지을 수 있는 거를 적었는데 그중에 봉사나 승무원 동아리가 생각이 나서 이렇게 적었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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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영어는 제가 <laughs> 영문학과인데 솔직히 하로 적고 싶었지만 <laughs> 그래서 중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오, 자존심 때문에.
저도 면허증을 이제 자격증 기입하는 란이 있었는데 적을 게 없어서 이렇게 쥐어짜서 면허증을 이렇게 기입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면허증.
저희가 면접을 볼 때 했던 얘기를 조금 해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우선 사실 실전파라서 많이 긴장은 안 했던 것 같고, 대신에 면접 보러 갔을 때 선생님들께서 제가 하는 말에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들을 많이 해주셔서 처음으로 좀 당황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기억나는 게 제가 의용공학과에 재학 중인데 의용공학과 공부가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아리미 활동까지 해서 열심히 할 수 있냐 이런 걸 엄청 많이 물으셨어서 저는 무조건 할 수 있다면서 제가 지금 이러이러한 걸 하고 있는데 지금 또 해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러면서 어필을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면접하면 기억나는 에피소드? 면접을 준비할 때 예상 질문 이런 거 올라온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정말 어떻게 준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고 길을 잃고 있었는데 그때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까 면접 키워드 그런 게 올라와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그냥 무작정 그 키워드에 관련된 경험, 썰 같은 거를 다 이렇게 써내려가면서 그걸 다 외워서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이제 아무래도 그렇게 좀 준비를 해놓고 가니까 질문을 주실 때 좀 더 빨리 대답을 생각해서 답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저 면접 보면서 정말 울었어요.
울컥울컥.
<laughs> 네, 그냥 내가 이 학교 입시썰 얘기하면서 이 학교 들어오는 게 얼마나 간절했다. 그래서 나는 그 누구보다 아리미에 들어와서 이 학교를 알릴 자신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뭔가 울컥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또 생각나는 게 저희가 면접을 하러 가기 전에 면접 대기실에서 대기를 하는데 그때 저는 엄청 후질근하진 않은데 약간 대학생처럼 보이려고 일부러 청바지에 아림이니까 파란색 니트 입고 이렇게 갔는데 들어가자마자 정면에 딱 포니테일로 묶고 정장을 입고 온 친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친구 보면서 아, 나 어떡하지? 이렇게 막 걱정을 했었는데 뽑히고 보니까 그 친구가 저희 기수 친구였어서 막 썰 얘기하면서 신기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이 없다.
옷 같은 거는 상관없는 것 같고 그냥 열정만 보여주시면.
면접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아리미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셨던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많이 질문 주시는 부분이 아리미는 여자만 할 수 있어요? 여자만 있어요? 이런 부분도 많이 들었는데 사실 저희는 아리미 안에 소수지만 남자분들도 함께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키랑 체중 많이 보나요? 이러는데 사실은 저는 별로 안 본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30기 최장신이 165cm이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지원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모든 홍보대사의 모집 기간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계명대학교 홍보대사 아리미에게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아래로 표시되어 있는 아리미 인스타그램으로 DM 주시면 빠르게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아리미 30기 김여린
31기 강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계명대학교 온라인 홍보대사 푸르미 7기 사진미디어학과 21학번 정윤승.
언론영상학과 21학번 김효주입니다.
와, 효주씨, 저희가 오늘 여기 왜 왔죠?
와! 저희 이번에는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콘텐츠를 찍기 위해서 왔는데요. 이번 콘텐츠는 어떻게 진행되는지 윤승 씨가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당연하죠. <laughs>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홍말홍 컨텐츠는 N년 전 저희 홍보대사들이 직접 지원서를 내고 면접까지 본 썰들을 리뷰를 하고 피드백을 하면서 앞으로 홍보대사에 지원할 우리 계명인 여러분들을 위해 직접 꿀팁을 전수하려고 저희가 이렇게 모였습니다.
오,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한번 보러 가볼까요?
네, 효주 씨 거부터 볼까요? 효주 씨는 지원서를 작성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부분이 어떤 거예요?
저는 콘텐츠 작성 능력, 여기 이 부분을 조금 집중해서 썼는데요. 고등학교 때 방송부 활동을 계속 해와서 영상 제작하는 능력이나 아니면 포스터를 디자인하거나 카드뉴스를 제작하는 일들을 해왔어요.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 일러스트레이터, 포토샵 이런 거를 기본적으로 그 편집 능력을 활용할 수 있어서 이 콘텐츠 작성 능력에 조금 상세하게 썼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이엑스포라는 활동을 했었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는 대외 활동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 빵빵하게 채우지 못했어요. 근데 이 부분들을 좋게 봐주셔서 혹시라도 작게 작게라도 학교에서 SNS 운영을 했고 그걸 관리했다 이런 내용이 있으시면 작성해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청소년 운영위원회라는 활동 자체가 푸르미에서 하는 일들을 위주로 진행을 한 것 같아서 아마 면접관 분들이 좋게 봐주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효주 씨는 언론영상학과여서 아마 푸르미에서 하는 활동들에 조금 더 자신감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면접 때 어필을 해보셨나요?
아무래도 언론영상학과다 보니까 제 영상을 평가하실 때도 되게 좋게 봐주셨고 그리고 또 팀플도 많고 따로 영상 과제 같은 게 있을 텐데 푸르미 활동을 같이 하면서 힘들지 않겠냐라는 질문을 하셨어요. 현생도 있고 그리고 푸르미 일도 있으니까 그래도 열심히 잘 분배해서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푸르미 일과 자기 학과 전공 일을 조금 분배를 잘 하면서 하는 친구들이 지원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면 제 지원서는 이 정도로 보는 걸로 하고, 윤승 씨는 지원서에서 중점적으로 작성했던 부분이 어떤 거예요?
아, 네. 성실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선배들이랑 선생님들한테 뽑힌 이유가 뭐냐 물어보았는데 지원서와 자기소개서에 먼저 성실성을 보여준 게 가장 좋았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보시면은 대구 청소년 봉사 동아리 활동과 기자단 활동과 교내에서 사진 동아리를 한 이력까지 정말 작은 활동이지만 저는 이만큼 대내외 활동에 열정을 갖고 임하는 아이라는 거를 면접관 분들께 어필을 하기 위해서 제가 한 활동이라면 모두 다 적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윤승 씨는 사진미디어과라서 대캠에서 성서캠으로 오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모든 홍보대사 활동들이 성서캠에서 활동을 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고민을 했지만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대학교 홍보대사에 대한 로망이 있었고 온라인 홍보대사라는 푸르미 활동을 보면서 정말 내 활동이구나. 내가 <laughs> 이 한 몸 바쳐서 우리 계명대학교를 홍보해야겠구나라는 마음이 가장 커서 왕복 2시간이지만 딱히 걱정은 안 하고 지원을 했던 것 같아요.
제 자기소개서를 먼저 보도록 할 건데, 저는 작성하면서 성장 과정, 지원 동기, 특기 이거를 골고루 밸런스 맞게 작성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소개서를 적을 때 특별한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사실 푸르미를 처음 지원할 때 학기 초라 해야 될 게 많고 작성해야 되는 것도 여러 개 있었고 그래서 좀 할까 말까 고민을 엄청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 언니가 갑자기 대뜸 너 푸르미 지원해서 푸르미 붙으면 선물을 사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는 거기에 에너지를 받고 열심히 써서 새벽에 푸르미 지원서를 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면 결국에 언니 덕분에 효두 씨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네요?
네, 그쵸.
아, 진짜 언니분 현명한 선택이었네요. 언니분께 영상 편지 한 번만.
근데 물론 그때는 선물을 받고 그걸 에너지를 삼아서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푸르미 활동을 하면서 제가 하고 싶은 활동을 하고 있는 거니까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하길 잘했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앞으로도 잘해봅시다.
네, 잘해봅시다.
네. 저의 자기소개서입니다.
윤승 씨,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저는 기억이 시작될 때부터 누군가 저에게 꿈이 뭐야라고 물으면
그만, 그만, <laughs> 그만, 그만.
아,
제가 이게 새벽에 적은 거거든요. 다들 글은 새벽에 잘 써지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거의 제가 푸르미 합격 이후로 한 번도 자기소개서를 꺼낸 적이 없는데 그 이유가 자기소개서가 아니라 자기소설이다.
그쵸, 그쵸.
이렇게 <laughs> 생각을 해서 네, 이거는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혹시 자기소개서 작성하시면서 뭔가 중점적으로 썼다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텍스트로 저의 역량과 저의 의지와 저의 성실성과 저의 성향을 다 보여줘야 됐었기 때문에 그걸 최대한 함축적으로 글을 보고 아, 얘는 정말 푸르미에 하고 싶어서 이런 거 해야 되나? 미쳐 있구나.
아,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미쳐 있구나.
미쳐있다. 그쵸, 그쵸, 그쵸.
<laughs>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진짜 성실히 썼고 MBTI로 저를 소개를 해보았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저의 MBTI는 ENFJ입니다. 그래서 저는 외향적, 직관적, 감성적, 계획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다 라고 하면서 이제 이런 성향들이 푸르미에 어떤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작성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MBTI뿐만 아니라 이런 트렌드를 사용을 하면은 아마 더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확실히 MBTI가 8가지의 알파벳으로 성격을 함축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수단이니까 MBTI를 활용해서 자신이 어떤 사람이다 라고 표현을 해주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네, 지금까지 1차 서류 전형을 저희가 함께 보았는데요. 이제는 2차 면접 전형을 같이 얘기를 해볼까요? 효주 씨는 면접 전형에서 어떤 식으로 진행했는지 말씀해 주세요.
저희가 푸르미를 지원했을 때 면접 평가 항목이 영상 제작 능력, 기획 능력, 스피치 능력 이런 세 부분으로 평가를 했던 것 같은데 저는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 거를 중점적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면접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이 한 5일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그 5일 내도록 자기소개 영상 제작을 하는데 힘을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보여주고 싶었던 부분들은 프리미어 프로에서 제가 활용할 수 있는 툴 같은 것들을 최대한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다양한 효과들을 많이 사용을 하면서 영상 제작을 했고,
혹시 면접 분위기는 어땠는지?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힘을 써서 제가 스피치 연습을 많이 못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아 진짜 어떡하지? 이러면서 들어갔는데 엄청 되게 분위기가 편했어요. 그 앞에 계시는 면접관 분들도 되게 많이 웃어주시고 집중 공격하는 질문도 없었고 너무 편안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윤승 씨는 면접을 준비하실 때 어떤 거 많이 준비하셨어요?
네? 저는 면접 준비를 진짜 진짜 열심히 했거든요.
A4 용지 2장 분량의 대본을 달달 외워서 갔기 때문에 저는 스피치를 위주로 준비를 해 갔던 것 같아요.
와, 대박. 저는 대본이 하나도 없었었거든요.
음,
와. 그럼 혹시 면접 때 기억나는 질문이 있으세요?
저는 아무래도 푸르미 7기 지원자 중에서 대명 캠퍼스 학생이 저 혼자였기 때문에 아마 그쪽으로 이목이 조금 집중이 돼서 면접관 분들께서 모두 다 걱정되는 말투로 대명 캠인데 잘할 수 있냐, 왕복 2시간인데 할 수 있냐 라고 이제 말씀을 면접 내내 계속 하셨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아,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아니요, 할 수 있어요.
어, 네.
그래서 심지어 제가 그때 1학년이었는데 전공 수업을 째고 제가 면접을 <laughs> 간 거였단 말이에요.
와, 열정이.
네. 아, 근데 물론 교수님한테 양해를 드리고 OT 날이었기 때문에 가능한, 네, 따라하지 마세요.
음, 아, 그러면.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부분도 이제 어필을 하면서 면접관 분들께 정말 열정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고, 저는 면접 때 가장 중요한 게 자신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일단 들어가기 전에 어떤 생각을 했냐면, 친구들이 면접관을 감자로 생각을 해라. <laughs> 얼굴을 이제 감자로 생각을 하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야 사과의 말씀을 드리지만 그때는 정말 면접관 세 분 다 감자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들어갔기 때문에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편안하고 더 열심히 면접을 진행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감자, 감자 노란. 네. 음, 그래서 윤승 씨가 스피치 만점을 받으셨다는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감자 한번 써먹어 보시길 바랍니다. 아, 그럼 효주 씨, 푸르미에는 여학원만 뽑는다는 질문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게 진짠가요?
그건 진짜 절대 아닙니다. 푸르미는 수료 기간을 최소 2년으로 두고 있기 때문에 많은 남학우분들이 지원하기를 망설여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도 그게 절대 아니라 군 휴학을 하시더라도 군 휴학 전 활동 기간과 복학한 후 활동 기간을 합쳐서 2년이 된다면 무조건 수료가 가능하시니까 많은 남학우분들의 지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혹시 요즘에 블로나 비바비디오 같은 핸드폰 어플들이 굉장히 잘 나오잖아요.
아, 아, 그쵸, 그쵸.
이제 비록 프리미어 프로는 못하지만 이런 핸드폰 프로그램을 잘 다룰 줄 아는 계명인 분들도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도 지원을 할 수가 있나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가 콘텐츠를 항상 제작을 하면서 사용하는 툴은 프리미어 프로로 한정을 해서 편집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프리미어 프로를 다룰 수 있는 계명인 분들이 지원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많은 홍보대사의 모집 기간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온라인 홍보대사 푸르미에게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위 상단에 게시되어 있는 인스타그램 계정으로 문의 주신다면 친절한 푸르미가 친절하게 대답해드립니다.
지금까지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푸르미 7기 정윤승.
7기 김효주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계명대학교 입학 홍보대사 이끄미, 법학과 20학번 이한별,
국어교육과 21학번 조민경입니다.
저희 오늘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컨텐츠 촬영하러 왔잖아요.
네.
저희도 지금 타 홍보대사분들이랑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엄청 설레고 떨리고 하는데
그래도 저희 예비 18기 분들을 위해서 오늘 좋은 정보 알려드리고 가도록 합시다.
합시다. <laughs> 먼저 저희 이끄미 심사는 1차 서류 심사 때 간단한 지원서랑 3분 이내에 자기소개 영상을 같이 받고 있고, 그 다음에 2차 대면 면접 심사로 저희가 미리 올려드리는 스피치 대본을 외워서 오셔서 스피치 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그 다음에 선별되신 분들이 최종 3차 1대1 면접 심사를 통해 18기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 그 지원서에 뭐 들어가는지 그거 말씀드리는 거 어때요?
아, 좋아요.
지원서에 SNS 하는지 뭐 그런 거 여부랑 그리고 편집 가능한지 그런 거 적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 그때 좀 당황했지 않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전 진짜 당황했거든요. 그런 거 물어봐가지고.
저도 사실 이 홍보대사라는 게 아무래도 홍보 활동하는 거다 보니까 그런 거 중요하겠지만 저 사실 편집 같은 거 해본 적도 <laughs> 없고 그런 거 잘 몰라가지고 관련 자격증도 없어가지고 좀, 아, 이런 거 중요한 건가 했는데 저는 그냥 막 운전면허증 이런 거 적고 <laughs> 맞지.
음. 네. 맞아요. 자격증 적는 것도 있었는데 자격증이 사실 아직 20대고 이러면 별로 그렇게 없잖아요. 그래서 아, 뭐 적어야 되지 했는데 그렇게까지 사실 중요하게 작용하는 그런 거는 별로 아닌 것 같고 그냥 자기한테 있는 거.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저도 운전면허증이랑 초등학교 때 했던 문서 자격증 뭐 그런 거 있어가지고 그런 거 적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부담은 안 가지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편집 가능한지랑 SNS 그것도 저희가 홍보대사 이끄미 페이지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자기 개인의 그거를 운영을 했던 사람이면 조금 더 쉽게 쉽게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적으라고 하는 거고, 저희 또 유튜브 페이지에 올라가는 영상도 저희가 다 편집을 하고 하기 때문에 그것도 막 엄청 잘해야 한다 그런 부담은 없이 그냥 한 번쯤 어떻게 하는지 그런 것만 알고 있는 거라면 충분히 부담 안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니까. 맞아요. 들어와서 열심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쵸. 저희도 사실 들어와가지고 하면서 좀 익힌 케이스라서.
<laughs> 맞아요. 하면서 배우는 게 중요하고.
네, 그쵸, 그쵸.
그럼 이제 저희 이끄미는 지원서가 앞에 설명드린 것처럼 아주 간단한 내용을 적기 때문에 사실 자기소개 영상이 많이 중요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자기소개 영상 대본을 직접 읽으면서 <laughs> 서로 피드백해보고 여러분들께 좀 팁 아닌 팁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영상을 찍었던 그 느낌을 살려서 저희 매력을 어떻게 어필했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계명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이끄미 17기로 꼭 활동하고 싶은 법학과 20학번 이한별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람과 대화하는 걸 무척 좋아하는 성격이기도 하고 사람들과 편안한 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기도 한데요. 제가 이끄미 선배님들을 처음 만나게 된 입시 박람회에서 이끄미 선배님들께 한눈에 반하게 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뭔가 <laughs> 영상에 끼를 잔뜩 부리셨네요.
저는 약간 이렇게 좀 제스처를 엄청 썼더라고요. 영상 속에 제가 간절했는지 <laughs> 손짓도 엄청 쓰고 꼭 활동하고 싶은 이런 약간 간절함을 좀 어필, <laughs> 애교를 좀 부리고.
네. 근데 그렇게 제스처를 조금 사용하는 게 오히려 더 이렇게 시선이 끌리고 하니까, 네.
맞아요. 이것도 영상이니까.
너무 딱딱하게만 하는 것도 사실 뭐 그렇게 네, 그렇습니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자랑스러운 이끄미가 되고 싶었던 <laughs> 민경 씨도 저희 대본 한번 읽어주세요.
저는 그 모집 포스터에 저는 자랑스러운 이끄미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 멘트가 있어가지고 처음 시작할 때 이제 그런 멘트를 넣었는데요.
맞아요.
조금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laughs> 저는 자랑스러운 이끄미가 되고 싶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계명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이끄미 17기에 지원하게 된 국어교육과 1학년 조민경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3학년 때 대학교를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방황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마침 계명대학교 입학홍보대사 이끄미 선배님들이 저희 학교에 방문하여 입시 설명을 해주셨던 적이 있습니다. 선배님들이 학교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알아듣기 쉽게 해주신 덕분에 저는 계명대학교에 꼭 가야겠다는 생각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 정도? <laughs>
자랑스러운 이끄미가 되셨나요?
지금 되돌아본다면 저는 자랑스러운 이끄미가 되었지 않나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laughs> 역시. 네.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한별 씨도 그렇고 어떻게 지원을 하게 됐는지 지원 동기를 좀 특별하게, 특별한?
맞아, 맞아. 초반에 먼저 이야기를 하고.
근데 사실 특별한 동기가 아니더라도 정말 간절히 하고 싶어하는 그런 모습만 보인다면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이제 좀 중요한 부분 한 줄 한 줄 같이 보면서 피드백하는 <laughs> 시간 가져볼까요?
네. 네, 좋아요.
먼저 저는 일단 처음에 제가 이끄미 분들을 어디서 처음 만났는지, 제가 이끄미에 들어오고 싶다는 생각을 어디서부터 하게 됐는지 약간 그걸 먼저 얘기하면서 시작했는데, 제가 입시 박람회에서 이끄미 분들이랑 실제로 대화를 나누고 이끄미 분들이 약간 이렇게 학생들한테 되게 많이 다가가고 학생들이랑 소통도 많이 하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대학생이 되면 이렇게 하는 홍보대사 해보고 싶다 이렇게 다 동경하잖아요, 보면.
네. 네. 그쵸.
<laughs> 그래서 들어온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 제가 입시 박람회 줄을 서 있는 동안 한 이끄미 선배님께서 저에게 사소한 이야기들부터 해서 줄을 서 있는 시간이 지루할 수 있으니까 대화를 많이 이끌어 나가주시는 걸 보면서 아, 홍보라는 건 저렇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일을 하는 거구나. 나도 저런 <laughs> 밝은 이미지를 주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해서 들어왔다는 이야기를 여기에 이렇게 먼저 했거든요.
네. 네.
민경 씨도 근데 비슷한 이야기 하지 않으셨어요?
그쵸. 저희가 이제 홍보를 나가는 게 박람회랑 설명회를 정말 주로 나가잖아요. 근데 이제 한별 씨는 박람회에서 이끄미 분들을 만났다면 저는 이제 설명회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저도 여기 보면 저희 학교에 아까 말했듯이 저희 학교에 왔던 그 이끄미 선배님들을 보고 이제 너무 학교에 대해서 이제 진짜 친근하고 저희가 또 이렇게 진짜 막 소통하듯이 그런 느낌으로 하기 때문에 좀 확 진짜 빠져들어가지고 이끄미에 좀 매료가 되었지 않나.
맞아, 맞아. <laughs>
그래서 이게 저도 그런 내용을 좀 적어보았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신기했던 게 이제 제가 이끄미 선배님들을 이제 하시는 걸 보고 딱 들어왔는데 진짜 제 고등학생 때 앞에서 설명을 하시던 선배님이 저랑 같이 이제 또 활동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신기하고 좀 뿌듯하고 막 그렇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또 그런 내용도 한번 적어보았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좀 <laughs> 영상 찍으면서 제가 별의별 말을 많이 했더라고요.
네.
<laughs> 하면서 저는 아까 얘기했듯이 이끄미에 지원하게 된 이유를 설명한 다음에 제가 <laughs> 여기까지는 제가 이끄미에 지원하게 된 동기이고 이제부터는 이끄미 여러분들이 저를 뽑아주신다면 어떤 점이 좋으실지 제 장점에 대해서 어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러면서 <laughs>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제 장점 이야기를 했어요, 저는.
네. 굉장해요, 진짜. <laughs> 네. 네.
그래서 제 장점은 잘 웃는 점이라고 생각한다고 이야기하면서 영상에서 이 얘기를 하면서 제가 엄청 웃었던 기억이 나요.
네, 그쵸.
<laughs> 이제 잘 웃는 모습을 어떻게든 보여주고자 엄청 웃으면서 또 이 얘기를 하고 밝은 미소 그리고 잘 웃는 이런 점들이 뻔한 장점일 수도 있지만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계명대학교를 제가 직접 후배님들에게 홍보를 하면서 좋은 이미지를 제 잘 웃는 얼굴로 <laughs> 않을까, 밝은 이미지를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점을 이야기하고 엄청 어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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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진짜 잘 웃는다, 밝은 성격이다 이런 게 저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게 진짜 굉장히 정말 별거 아닌 그런 장점, 누구나 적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정말 학생들한테 잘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보여주면 첫 인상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학생들이 이제 보는 학교는 저희가 첫 인상이기 때문에 그런 밝은 모습으로 한다는 게 또 이끄미의 또 장점이자 이끄미들만의 또 매력 또 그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내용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그런 거 적은 거. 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본 이끄미의 모습을 정말 자기만의 그런 스타일로 여러분들이 본 이끄미는 어떤 모습인지를 이제 이 영상에 녹여내시면 그게 좀 베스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도 어떻게 적을지 막막하고 그렇다 하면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동기, 그리고 자신만의 장점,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이끄미의 모습, 그런 것들을 또 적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 자주 받는 질문 있잖아요. 하나 말씀을 드릴까요? <laughs> 키 이런 거 보냐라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는데 어떠신가요?
좋아요.
<laughs>
이제 제가 사실 어떤 작년에 함께 활동했던 16명 중에 아마도 <laughs> 최단신의 156.4의 소유자인데 <laughs> 이제 저보다 더 작으셔도 당연히 괜찮고 저조차도 저 구두도 3cm밖에 안 신거든요. 제일 낮은 구두밖에 안 신고 <laughs> 활동을 잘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아마 제복을 입고 단체복을 입는 일이다 보니까 다들 혹시 키나 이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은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전혀 그런 거 없이 저희는 무조건 밝고 열심히 하는 이미지를 가장 중요하게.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쵸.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세만 있으면 무엇이든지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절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그쵸?
지금부터 모든 홍보대사의 모집이 시작되는데요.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입학 홍보대사 이끄미에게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여기 아래에 게시되어 있는 인스타그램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 이끄미가 친절하고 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보대사가 말하는 홍보대사 이끄미 17기 이한별.
이끄미 17기 조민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